11월의 기도. 가을이 깊어지듯이 당신과의 사랑이 깊어지는 듯해요. 나뭇잎을 떨어뜨리고 겨울을 준비하는 나무를 보며 욕심부리지 않고 쓸모없는 것들을 떨어뜨리기를 바래요. 가을과 겨울의 사이에서 가을인듯 겨울인듯 한쪽을 고집 피우지 않는 유연함을 배우려고 해요. 제법 차가운 바람을 느끼며 때론 냉철함이 필요할 것 같아요. 11월에도 아름다운 당신과 함께 걸어가는 길이 신비롭고 향기가 날 것 같아요.